빌라스케치 공인중개사 박태훈 팀장입니다. 경기 광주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동네가 태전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쪽으로는 미니 신도시라고 불릴 수 있을 정도로 아파트 단지가 완전히 밀집해 있는 지역이 있고, 또 다른 한쪽으로는 빌라들이 아주 많은 주택 밀집 지역이 있습니다. 이렇게 인구가 가장 많이 사는 지역이다 보니까 생활 인프라나 교통이 많이 발전되어 있기 마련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신축빌라도 경기도 광주시 태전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태전동이 사람들이 많이 살기도 하지만 또 광주 진입하시면서 초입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외부로 나가는 것도 괜찮은 지역인데요. 전철을 걸어서 다닐 수는 없지만 버스로 10분 정도만 이동하시면 경강선 삼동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바로 단지 가깝게 버스가 다니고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도 괜찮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광주 초입이기 때문에 자차를 이용하셔서 이동하실 때도 다른 곳들보다 조금 더 빨리 이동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여기 태전동의 신축단지가 총 3군데가 있는데요. 한 곳은 3억대 중반이 넘어가는 분양가고요. 또 한 곳은 4억대가 넘어가는 분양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 같은 경우가 태전동에서 가장 저렴한 신축빌라이고요. 여기도 잔여 세대만 남아있는 거의 마무리 단계인 단지입니다. 여기 가격대가 다른 총 두 가지 구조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상대적으로 조금 더 넓은 구조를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지의 자세한 분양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에서 확인 부탁드리고요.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신축빌라 외관 영상입니다. 두 동 16세대로 되어 있고요. 이제 잔여 세대 남았습니다. 이렇게 많이 남지 않았어요. 구조는 양쪽이 좀 다르게 되어 있고요. 오늘 보여드릴 구조는 저쪽 동입니다. 주차장은 이렇게 보시게 되면 1층 전체가 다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모든 세대가 다 필로티 주차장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이 안쪽까지 모두 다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도로변이 굉장히 가깝게 있어요. 그래서 도로변까지는 한 100m 정도만 나가시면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고, 그리고 마트도 걸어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공동현관이고요. 공동현관에서 엘리베이터까지는 계단 없이 바로 탑승이 가능합니다. CCTV는 4채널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왼쪽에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2층 세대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현관 전실입니다. 현관 전실 사이즈는 꽤 괜찮은 편이네요. 바닥하고 벽 모두 같은 포세린 타일 사용했고요. 일괄소등 버튼은 좌측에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장 같은 경우는 우측으로 있는데요. 하단 띄움과 풋등 들어와 있고 총 4칸 마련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 실내 구조는 거실과 안방 같은 방향의 two bay 구조고요. 입구 들어오셔서 바로 우측으로 중간방 2개와 공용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 쪽에 주방이 있고요. 이렇게 좌측으로 돌게 되면 거실, 그리고 거실 좌측으로 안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입구 우측에 있는 방부터 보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보시는 방이 가장 작은 방입니다. 하지만 사이즈가 아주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일반적인 중간방 사이즈 정도는 되고요. 전체적으로는 화이트 실크 벽지, 그리고 강마루 사용했고 위쪽에 메인 등만 설치되어 있습니다. 강마루 컬러가 연한 톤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다른 방에는 다 에어컨이 있는데 이 작은 방에만 에어컨이 없습니다. 나와서 이제 중간방 사이에 공용욕실이 있습니다. 공용욕실 타일은 바닥은 non-slip, 그리고 벽은 유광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입구 양변기에는 비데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세면대는 수납형으로 되어 있고 위쪽에 거울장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샤워 공간에는 샤워 파티션과 레인 샤워기가 달려 있고요. 여기 환기창은 없습니다. 그리고 옆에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가로로 폭이 길게 되어 있는데요. 다른 구성은 비슷합니다. 화이트 실크 벽지, 메인 등, 그리고 바닥 강마루 똑같이 되어 있고요. 이 중간 방에는 휘센 에어컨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여기 붙박이장이 달려 있는데요. 이 붙박이장은 기본 옵션 품목은 아닙니다. 여기가 샘플하우스라서 이걸 해놓긴 했는데 현재 남아있는 세대들은 저 붙박이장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사이즈 재놓은 거는 저 붙박이장 없는 쪽까지 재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 중간방 붙박이장 없으면 사이즈는 꽤 좋습니다. 다시 나와서 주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세대 이렇게 중간쯤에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주방 사이즈는 괜찮은 편입니다. 주방 동선을 보시면 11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장 같은 경우는 저 우측으로 있습니다. 두 대자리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이 다이닝 공간, 여기 식탁 자리 여기입니다. 이 위쪽에 보시면 다운라이트도 식탁 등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매립등을 여러 개 이렇게 사용해 놨고요. 저 정면 끝쪽으로는 라인 조명도 약간 들어가 있습니다. 11자 형태를 보시면 여기 사각 싱크볼 그리고 환기창이 크진 않네요. 이쪽 구석에다가 나머지 전자제품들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좌측에도 약간 공간이 있네요. 그리고 쿡탑은 이 대면형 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2구 인덕션 1구 하이라이트, 그리고 위쪽에는 아일랜드형 후드 있는데 둘 다 하츠 제품이에요. 보시면 하부장 모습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측까지 많이 있고요. 저게 모자르시다 싶으시면 이 좌측에 아주 키 큰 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까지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은 여기 있습니다. 다용도실 문은 여닫이 문으로 되어 있고요. 아쿠아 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다용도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제 카메라 렌즈가 이 광각 렌즈라서 가운데 쪽이 좀 좁아 보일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보다 폭이 훨씬 더 넓습니다. 이 아래쪽에 단차도 있고요. 굉장히 길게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창도 크게 있고 린나이 가스보일러 달려 있네요. 세탁기 수전이 여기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 끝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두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앞쪽 이 공간도 굉장히 여유있게 넓습니다. 이제 다음 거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대 끝쪽으로 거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 앞쪽이 아트월입니다. TV 두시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폴리싱 타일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 천정을 보여드릴게요. 천장 같은 경우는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어요. 가운데는 메인등 달려 있고 그리고 간접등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벽 쪽을 보면 매립등도 여러 개 달아놨어요. 모두 전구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보시면 여기가 소파 자리입니다. 소파 자리 좌측으로는 코콤 월 패드 있고요. 온도 조절기 그리고 여러 가지 스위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거실 향이 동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샤시는 KCC 이중창호 사용했고요. 거실에도 휘센 에어컨 달려 있어요. 지금 남아있는 세대는 이 세대가 아닙니다. 이 세대는 계약된 세대고요. 이 옆 세대가 남아있습니다. 남아있는 세대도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세대가 남아있습니다. 소파 자리 뒤쪽이 안방입니다. 전체적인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나쁘지 않습니다. 조명을 보시면 가운데 메인등, 그리고 벽 쪽에 전구색 간접등 달려있고 안방에도 휘센 에어컨 달려 있습니다. 화이트 실크 벽지에 강마루 똑같이 사용했고요. 지금 이쪽이 안방 창인데요. 여기를 잠깐 볼게요. 이 안방 창을 보시면 저 위에부터 아래까지 모두 통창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다만 이 위쪽은 문이 열리는 환기창으로 사용이 가능한 거고요. 이 밑에 쪽은 방범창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열 수는 없고 채광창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안방 모습이고, 안방에 드레스룸이 없기 때문에 한쪽으로 붙박이장을 짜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 설명을 안 드렸었는데 여기는 모든 방마다 다 개별 온도 조절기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각 공간마다 따로 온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공용 욕실과 거의 비슷한 형태를 띠는데요. 바닥은 논슬립 타일, 그리고 벽은 폴리싱 타일 사용했고요. 입구 아래쪽에 양변기에는 비데 달려 있고, 그리고 세면대 위쪽에 거울장까지 똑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샤워 공간에 샤워 파티션, 레인 샤워기 달려있는 거 완전히 똑같은데요. 다만 의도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 샤워 공간이나 나머지 칼라들이 공용욕실은 화이트였고요. 여기는 블랙을 사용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경기도 광주시 태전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영상 보여드렸습니다. 생활권 좋고 교통 좋은 태전동에서는 가장 저렴한 신축단지고요. 잔여 세대 몇 세대 남지 않았습니다. 이 집 마음에 드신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